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숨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심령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육의 양식을 먹으면 금방 소화가 되면서 우리가 양식이 돼가지고 건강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의 양식도 아멘하면 그 말씀의 기적과 축복의 은총이 생명력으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히스기야가 살았단 말이에요. 이 말씀을 아멘하면 나의 가정도 사업도 직장도 내 영혼이 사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병에 걸렸는데 회복되어서 십오 년을 더 연장받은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라고 하는 말의 이름의 뜻을 보면 여호와의 힘, 여호와는 힘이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히스기야 왕은 유다 십삼 대 왕입니다. 그의 아버지도 왕이었는데 아하스였고, 그 아버지 뒤를 이어서 주전 칠백이십육 년부터 육백구십팔 년까지 이십구 년 동안이나 통치했던 왕입니다. 하나님을 잘 공경했고 믿음으로 나라를 잘 다스렸던 왕이며, 성경은 뭐라고 칭찬하느냐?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니까 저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역대 왕들 중에서 히스기야 왕 같은 자가 없더라 할 정도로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히스기야 왕이 칭찬받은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 앞에 저와 같은 자가 없더라, 이 칭찬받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가버나움의 백부장에게 주님께서 칭찬하실 때 뭐라겠습니까? 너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자가 없다, 이렇게 칭찬하시면서 가라 네 믿음대로 되라, 즉시로 하인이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칭찬 듣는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믿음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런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좌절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벽을 향하여 통곡하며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의 통보를 받고 삽니다. 하나님은 직접 말씀할 수 있지만 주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죽고 사는 것까지도 통보한 내용들이 성경에 수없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불가능한 질병에 걸렸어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고쳐주십니다. 어떤 문제를 안고 있어도 하나님께 간구하면 해결해 주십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본문 일 절을 통해서 주는 교훈은 사람은 누구나 죽을 병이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비밀은 환난의 비밀이에요. 오 분 앞길도 장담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하루아침에 수천억이 날아가고 거지된 사람도 많이 봤고요. 하루아침에 거지도요, 세상에 성공하는 사람도 봤고요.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운명은 제천이다, 그렇게도 말도 하듯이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언제 어떻게 무슨 어려움을 겪을런지 환난을 당할런지 아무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뭐 동남아 지역에 쓰나미로 수십만 명이 죽고 뭐, 뭐 태풍이 불어오고 토네이도가 불어오고 그랬는데 많이 죽고 다치지만, 그럴 줄 알았으면 누가 그곳에 지나가겠습니까? 누가 그곳으로 신혼여행을 떠나겠습니까? 사람은 모르는 것입니다. 아무리 권좌에 앉아 있어도 하루아침에 물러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겉보고 저 사람이 잘났네, 똑똑하네, 훌륭하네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냐 작냐, 많이 모이냐 적게 모이냐, 부자들이 많냐 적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외모를 보고 영혼을 판단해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비밀은 세상 종말의 비밀입니다. 주님의 심판, 세상의 심판, 주님의 재림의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지만 때와 기한은 아버지 권한에 있습니다. 그러나 신투는 주었지요. 나라가 나라를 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며 각처에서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이런 말씀들. 오늘 여러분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몰라요. 시편 구십 편 구 절에 분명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언제 오실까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한 것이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적같이 오신다는 말씀은 두 가지 의미로 비유로 말씀한 거예요. 첫째, 도적은 예고 없이 갑자기 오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 두 번째로는 도적이 오면 쓸모없는 거 아무거나 이런 컵 하나 가지러 오지를 않아요. 어떤 분이 도둑을 맞아갖고요, 밤새도록 잠을 못 자는 거 괴로워서. 그리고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이 도둑은 참 희한하대. 왜 희한하다고 그러니까 세상에 자기의 집에 보물단지가 있었는데 그 보물단지를 열었대요. 열었는데 거기에는 휘황찬란한 너무 멋있게 보이고 가치 있게 보이는 그런 보석도 있었고 별것도 없는 것도 있었는데, 아, 이 도적이 와가지고 휘황찬란한 거 하나도 안 가져가고 별것도 없는 거 밑에다 깔아앉혀 놓은 거 그것만 가지고 갔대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그 휘황찬란한 건 전부 이미테이션이었고 별로 모양새가 없는 것은 진짜였다는 거예요. 도적은요, 보물단지 참 정확히 알고 가지고 와요. 우리 예수님은 도적같이 오신다는 말은 예고 없이 갑자기 어느 날 오셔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 요한복음 삼 장 삼 절로 오 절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데리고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이론적이고 지적으로 쩍쩍하고 살지 말고 성령 충만하여 거듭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으면 걱정, 근심이 사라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정복하신 분이요 뛰어나신 분이라고 빌립보 이 장 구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던 분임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말하면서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분만이 죽음을 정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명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서 죽은 자가 살아나지 않습니까? 명령 한마디로 나사로야 나와라. 썩은 송장 시체 나사로가 살아나왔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을 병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는 교훈도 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강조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죽을 병에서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고쳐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고쳐주실 뿐 아니라 십오 년의 생명을 더 연장시켜 주셨음을 본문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았는지, 어떻게 병에서 고침받았는지 오늘 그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아봐야 합니다. 첫째로 히스기야 왕은 벽을 향하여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드렸어요. 이 절 말씀에 얼굴을 벽으로 향해서 기도한 것은 영적으로 보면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 다니엘처럼 성전을 향하고 기도하는 자세라는 거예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 절처럼 말입니다. 그, 그 다음에 은밀하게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세가 벽을 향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보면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향하겠다고 하는 마음이 있기에 벽을 향한 거예요. 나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는 죽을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면, 이제부터 하나님만 쳐다보고 살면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 환난 당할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의 목전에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 내용을 보면 주님의 목전에서 행한 것을 진심으로 또 전심으로 행한 것을 기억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본문 삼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히스기야 왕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전심을 다해서 선을 행한 것을 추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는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자기의 고백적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는 영적인 교훈의 의미가 큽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심과 전심으로 선을 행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은 사람 앞에서 자꾸 행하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보면 하고 안 보면 안 해. 안 해, 알아주면 하고 안 알아주면 안 해요. 그것은 상이 없어요. 보이려고 하는 충성은 절대로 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히스기야 왕이 영적으로 지금 죽게 됐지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감동적인 그 일을 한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시고 살려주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를 데려갈 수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히스기야 왕의 기도처럼 평상시에 기도거리를 만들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어려움이 위급한 상황에 부닥칠 때 하나님 앞에 끄집어낼 기도거리를 갖고 있으란 말이에요. 내가 교회에서 전심으로 주의 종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섬겼던 거, 그거 끄집어낼 수 있는 사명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 왕은 모친의 신앙을 본받았지요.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 참 열심히 충성했던 모습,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본받았어요. 조상 다윗과 같이 정직했던 자가 히스기야 왕임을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에도 나옵니다. 그것뿐입니까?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에 모든 산당과 우상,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회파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십팔 장 십육 절 보면 하나님과 연합하여 계명을 철저하게 말씀대로 살았다고 하는 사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은 입술로만 하지 않았어요. 오늘 모든 사람들은 입술로만 충성하는 자가 많은데 그래서는 안 돼요. 히스기야 왕은 실제로 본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행함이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평소에 기도 응답거리를 만들어 놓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언제 어떤 위기에 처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지난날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한 것을 아뢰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보면 통곡의 기도를 했어요. 오늘 삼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그랬어요. 이 통곡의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왕입니다. 권세가 있어요. 남자입니다. 자존심도 있겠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자존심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한 거예요. 통곡하며 기도했어요. 여러분, 다윗도요, 시편 육 편 육 절에 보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다윗도요, 침상을 적시고 자존심 버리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왕중왕으로 써준 줄로 믿습니다. 야곱도요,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자존심 버리고 붙들고 기도하다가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았음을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에스라도 하나님의 전 앞에 울며 기도할 때 백성들이 죄를 자복하고 통곡했다고 에스라 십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자존심 버리세요. 삭개오도 자존심 다 버리고 세상의 계급장 버리고 뽕나무까지 올라가서 남들이 손가락질 하거나 말거나 주님을 사모하고 바라볼 때 그만한 사람 중에서 주님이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너희 집에 유하야겠다, 아브라함의 자손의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통곡과 눈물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은 들으셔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분명히 약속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셔요. 우리 억울함도 아셔요. 보고 계셔요. 통곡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통곡의 기도로 죽을 병에서 고침받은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병 고친 사건들이 무척 많이 나와요. 히스기야 왕뿐이 아니에요. 민수기 십이 장 십 절로 십오 절에 문둥병 걸린 미리암이 회개하고 기도했더니 고침받아요. 민수기 이십일 장 육 절로 구 절에 불순종하고 주의 종을 향해서 삿대질하고 하나님 앞에 삿대질했던 그들이 물뱀에 물려 죽게 됐지만 회개하고 구리뱀을 바라봄으로 고침받았어요. 열왕기하 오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이 자존심 버리고 목욕하고 순종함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욥기서 이 장 칠 절이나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 보면 악창이 난 고통스러운 욥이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죽을 병인 줄도 알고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던 오늘 본문 일 절 히스기야, 예? 너 유언하라, 너 죽는다, 살 수 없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은 히스기야 왕을 한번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쉽게 포기하는지 몰라요. 오늘 이런 말을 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좌절하고 낭망하고 포기하잖아요. 아, 나 죽는구나, 갈 준비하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제가 신유 집회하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죽을 병 걸려서 의사들이 살 수 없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고침받고 저희 교회 철야 때 와서 간증하고 여러분 눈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사형 선고를 받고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 처할지라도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목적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 목적을 이해하지 않고 죽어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알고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사명 감당하지 않고 죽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크게 나누면 일곱 가지가 있어요. 첫째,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두 번째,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을 찬송케 하기 위해서. 세 번째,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그리스도를 위해서, 오직 예수를 위해서. 네 번째, 잠언서 십육 장 사 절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주님의 뜻대로 쓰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모든 피조물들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려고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여섯 번째, 하박국 삼 장 십팔 절 그 인생을 즐거워하게 하시려고 창조하셨고, 마지막 일곱 번째, 에베소 이 장 십 절의 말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창조의 목적에 합당하게 우리는 살아야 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결코 우리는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은 본문 사 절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무슨 일을 하실 때 선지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홍해바다를 갈르시고 반석에서 샘물 터져 나오게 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주의 종 모세를 통해서 가리키게 하시고 반석을 치게 하시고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히스기야 왕이 벽을 향해 통곡하는 간절한 기도를 들었다고 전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이 죽음 직전에 기도의 방법을 택한 거예요. 그것은 세상적인 의학과 세상적인 의술보다 기도의 위력을 더욱더 중요시 여긴 믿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믿음으로 살잖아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십이 년 동안 앓는 혈루병 환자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살짝만 만져도 내 병 낫겠습니더라. 그 믿음으로 만졌을 때에 살았지 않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하나님은 눈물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울며, 그래서 우는 거, 눈물을 주님이 귀하게 여겨요. 하나님은 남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거 다 보고 계십니다. 외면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눈물을 주의 병에 담는다고까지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릴 때 잠잠치 아니하신다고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눈물 흘리는 곳에 걸음을 멈추십니다. 눈물로 기도하세요. 저도요, 너무 살아가기 힘들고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아르바이트 미국 회사 다니면서 대학교 등록금 내야지요, 먹고 살아야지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미국에서 저녁 근무를 할 때 그 뒤쪽에 화장실 그 골목 그 좁은 데 아무도 없는 데서 거기서 아버지 앞에 내 형편 사정 아시지요? 등록금 주세요. 먹을 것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주님이 그걸 다 보고 계셨고 듣고 계셨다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처럼 하나님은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고 멀리 계셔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고 하신 말씀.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그 눈물을 보시고 수완을 오 절에 십오 년 더 연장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더 축복 주셨는데 육 절의 본문 보니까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 주신다고 했으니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병만 고쳐주는 게 아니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줘요. 그래서 걸림돌을 다 제거시켜주고 디딤돌을 쫙 놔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본문 육 절에 보니까 성을 보호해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스기야 왕의 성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은 끝까지 통치하는 날까지 하나님이 지켜준다, 보호하신다, 인도하신다는 약속의 보장입니다. 그 외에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자기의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꼭 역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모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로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도 마찬가지. 그래서 주의 종들이 입에서 하는 말씀들을 그냥 가볍게 여기거나 그렇게 무시하거나 하면 나중에 자기가 하는 일이 옳은 것 같아도 잘못됐을 때 지적할 때 외면하다가 후회하는 성도들 저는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지금은 좋아 보이고 지금은 행복해 보이고 지금은 앞길이 확 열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때는 과감하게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돼요. 아까워도 가지치기 잘하는 나무는 좋은 상품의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됩니다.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왜 내게 개인적으로도 충고하고 권면할까? 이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에스겔 골짜기에서 해골이 변하여 그 군대로 이룬 것도 하나님이 하셨지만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태어나는 거예요. 살이 붙어라, 가죽이 붙어라, 심줄이 붙어라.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때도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고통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까? 해결해 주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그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또 가정적으로 자녀 문제, 남편 문제, 사업 문제, 여러분 시침이 띄고 안 그런 척하지 말고 문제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크든 작든 차이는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은밀하게 울면서 통곡하고 기도하시면 아버지가 다 해결해 주십니다. 죽을 병에서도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의지하란 말이에요. 그분께 맡기고 그분 앞에 애원하란 말이에요. 성경을 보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할 때 손해본 사람 없어요. 다 수지 맞았어요. 세상만 너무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겉보고 판단하고 겉보고 뿅 가지 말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보고 비춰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눈물의 기도가 있어야 돼요. 기도는 성도들의 최고의 영적 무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